남학생, 저 뒤에 남학생,
주목!
선글라스 낀 뒤에 남학생, 그치? 낀 남학생. 손 들어와봐.
안 들리니까.
그래, 손 들라고. 손을 한번 들어보라. 바로 뒤에. 몇 학년이지? 고등학교 2학년. 야, 그러면 뭐 한 3년 뒤에면은 여름 다시 오겠네. 그지? 주목 안 하면은 내가 이름까지 기억할 거야.
기억해 놓겠습니다.
그래서 이름 기억해서 학생이 어디 군부대로 가는지 한번 내가 볼게요.
네, 바랍니다.
여학생들도 왔는데 여학생들은 기대 안 올 것 같죠? 여기 누구 있나? 여기로 와봐라. 멋있죠? 네! 뭐 우리 한정현님이 육군에서 포병입니다. 우리는 포병 장교인데 포병에서 진짜 몇 명 안 되는 여군 중인데, 이 사람은 뭐 여군 중위 하고 싶어서 그렇게 납치를 응애응애하고 태어나 보니까 여군 소위로 태어났을까요? 본인이 하고 싶다는 의지를 가지고 목표를 가지고 하면은 여기 있는 여러분들도 충분히 여기는 멋있는 여군 중위가 또 여군 장교가 될 수 있는데, 그렇게 여러분들한테 한번 소개를 시켜주고 싶어가지고 일부러 데리고 왔는데, 그러다 보니까는 군부대 왔는데 여학생들은 아 이거는 뭐 남 얘기다 해가지고 뭐 별로 재미없다고 그러지 말고, 아마 이 중에는 여러분들 중에 아 나는 이 다음에 커서 여군 장교가 되고 싶다, 아니면 유니폼을 입고 싶어가지고 막 되고 싶었는데 어머니 아버지가 이제 돈이 비싸다고 하지 말으라고 그래가지고 하고 날씨가 굉장히 더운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와서 열이 자연스럽게 장비 전환하면 됩니다. 여러분들 날씨 덥죠? 네. 겨울에는 여기가 몇 도까지 떨어질 것 같아요? 영하 25도에서 영하 30도까지 떨어집니다. 여기가. 날씨가 더울 때는 여기가 몇 도까지 올라가? 40도. 대략 한 35도, 30도 그렇게 올라가. 그러면은
바로 해야지.
예. 여러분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들 저는 이 전차의 주인이자 현재 전차부대에서 예술회장을 맡고 있는 김용입니다. 여러분들 이 전차 이름이 뭘까요?
M48
M48A5 라고 하는 전차예요. 이제 그 M48이라는 전차를 우리 한국에서 많이 개량을 여기 나와 있어요. 한번 해볼게요. 53톤이에요. 53톤이면 어느 정도 무게인지 아실 것 같나요? 쉽게 생각하면은 키가 대충 한 13마리 정도. 그만큼 무거운. 중무장으로 보면은 여기 있는 게 105mm 주포고 중무장으로 총 기관총이 3정 달려 있습니다. 기관총은 2정 보이시죠? 포탑 위에. 좌측에 하나, 우측에 하나 있고 한 정은 어디 있을까요? 예. 아니에요.
아니.
여기 있어요. 보이죠? 오, 신기하다. 네. 동축기관총이라고 해서 포수가 표적을 조준할 때 이 주포랑 같은 방향을 조준하는 기관총이 바로 동축기관총이에요. 이 전차의 높이는 3.2m, 전폭은 3.6m, 전장은 약 8.8m가 되겠습니다. 8.8m가 되고 최고 속도는 48km까지.
지금 만나서 반갑습니다. 탄약 운반 장갑차이고, 이 장갑차의 용도는 신속한 탄약 적재 및 보급을 위한 궤도 장비입니다.
1954년도에 우리나라로 들어왔어요.
기존에 우리 육군은 이 장비가 없을 때 뒤에 보이시는 트럭에다가 뒤에 적재자에다가 탄약을 적재를 했습니다.
예,
적재를 했는데 그 탄약이 무게가 약 40kg 정도 나가는 무게인데 우리 용사들 인력으로 하나하나 104발을 적재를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하다 보니까 우리 병사들의 피로도도 쌓이고, 그리고 적재하는 보급하는 시간이 길어지다 보니까 우리 육군에서는 앞에 보이시는 K10 장갑차에 1998년 개발을 시작하여 1998년에 육군에 도입하기 시작했습니다.
이게 사거리가
지금 이 탄약 운반 장갑차는 미군의 지금 세계 최강의 군사력을 자랑하는 미군에도 없는 우리 대한민국 육군에만 존재하고 있는 K10 탄약 장갑 운반차입니다.
500km, 40km. 40km면 여기서 개성은 충분히 넘어갑니다.
이 운반차는 제원은 지금 앞에 보이시는 것과 똑같고, 특성은 완전 자동 제어 시스템으로 신속한 적재, 보급이 가능하고 탄약 자동 재고 관리 및 자체 고장 진단 능력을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냥 북한까지 보이지 않는 적을 맞춰야 됩니다. 그러면 엄청 높이 떠야 되겠죠. 엄청 엄청 높이 떠야 되는데 그러면 이제 필요한 게 바람 불고 기동을 수 있고 엄청난 게 많이 작용하게 됩니다.
자체적으로 고장났을 때 혼자 치료할 수 있는 능력을 보유하고 있다는
탄이 날아가면서 바람의 영향도 받고 뭐 이것저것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K9 가스크와 동일한 기동성, 특수성의 보장이 가능하고, 현재 아래
때문에 탄이 필요합니다. 그때 쓰는 게 이 소형탄이 장갑. 그러면 굳이 왜 여기에 타서 이 좁은 데 타가지고 쇳덩이에 타서 해야 되느냐?
쇠를 많이 압축해서 어떤 불편하게 여기 옆에 보이는 도 능력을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제 워낙 멀리서 쏘다 보니까 날아가는 시간도
그리고 지금 현대시점에 보장하고 있는 댓글이나 유튜브 너무 수월하게
날아가.
총 같은 경우는 이제 K5 권총 서든이나 이런 데 보면 좀 안 좋지만 안 좋게 나오지만 이 총은 그래도 2, 30m 요 근방에서 보이는 시야 내에서는 다 맞출 수 있는 그런 총이고, 이제 이 총,
보시면 집에 각자 전화기 있으신가요? 다? 수화기들은? 요즘엔 이제 없는데도 이제 예전에 같은 경우에 다 있었는데 이게 그 가정용 전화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얘가 이제 저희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휴대폰인데 저희가 이게 다 휴대폰은 이제 전국에 어디서든 통화가 가능하지만 얘는 한정적으로 몇 킬로 반경 이내만 통화가 가능합니다.
혹시 뭐 궁금한 거 있거나 아니면 뭐 한번 쏴보고 싶다.
이런 거고. 그리고 이제 저희가 전화번호를 사용해야지
이 총 같은 경우는 약 3kg, 약 4kg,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좀 무게는 좀 많이, 두 개 정도 더 나가고, 얘는 이제 한 손으로 들 수 있고, 어느 거 이제,
전화번호가 다 있습니다. 각자 전화번호 이거 들어볼래요?
이거 같은 경우는, 이게, 이 정도 됐어?
전화번호
감사합니다. 이 총 같은 경우는 원래 바닥에 이렇게 지지하고 이렇게 쏘는 총인데, 뭐 이렇게 쏘고, 뭐 조준해서 쏴도 되고.
얘네들은 있어야지만 통화가
되게 무겁나 봐요.
너무 더워.
견착, 견착.
이거 되게 무거워요.
견착을 해야 돼. 견착.
어깨 이 라인 올리고.
제가 말하고 있다.
되게 무거워요.
오른쪽 어깨를 앞으로 더 밀어.
같이 말을 할 수가 있어. 대화가 얘가 대화를
우와. 권총도 들어봐요. 예, 이거 권총 같은 경우는 당기면 끝까지 당기면 이제 나가고.
아니야, 그냥 쏘면 돼 이제.
손잡이를 오, 완전 뜨거워.
야, 빈총 쏘면 죽어 너. 씨.
예? 이 총 같은 경우는 사용 방법은 여기 어깨 홈에다가 끼고 여기다 얼굴 댄 다음에 이 구멍과 구멍을 이제 손통에서 보면
각자 다 항상 보면은 기관총이나 소기관총이나
주의해, 조심해, 주의해.
사람 겨누지 말고.
돌리지 말고.
암착.
다 통화가
그렇지. 자세 좋아.
얘보다 이제 사거리를
체질인데 체질.
이런 여기 한번 음성키 눌러보세요. 음성키 한번 누르고, 음성키를 누르고 한번 말을 한번 해보세요. 꽉 눌러야 돼요. 꽉.
오.
이게 한번 꾹 누르고 한 1초 있다가 그 다음 말을 한번. 아, 하. 누르면 안 되고 들 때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아, 이것도 서로 같이 누르면 안 되고 한쪽에서만 눌러야지만 되게.
가지고 좀 뜨거울 수 있는데
여학생들도 한번 만져봐. 고등학생들만 저거 하지 말고.
여기도 이제 똑같이 한번
여학생들도 이제 뭐
여학생 이리 와봐, 한번 만져봐.
그러니까 네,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너 언제 만져보겠어.
함부로 뭐 입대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거 진짜 총이야, 진짜 총.
혹시 이거 한번 매볼 사람 이게 굉장히 좀 무거워서 혹시 한번 매보고 싶은 사람 있으면은.
포병.
요거 꽉 밟아야 돼? 아니, 요거만 꽉 밟아. 더, 더. 됐어. 걸어봐. 나. 이 옆에서 밟아봐. 살살 밟아봐. 밟아봐. 더. 오. 그러면 이렇게 밟고 놓으면 차가 가는 거지. 오. 아니, 브레이크 밟으면 되잖아. 다 못해봐. 속도 내는 거야. 이거 클러치 기어를 변속해 주는 거야. 그렇지. 이거는 멈추는 게 아니고 이게 이렇게 일반 기어로 갔을 때는
어때?
어머니가
타보니까.
벤츠 좋아요.
그렇죠.
벤츠냐? 벤츠게 제일 좋아요. 벤츠 최고. 이게 시동소리 진짜 크다.
저희 운전 못 해보죠.
운전 같은 버그로 걸려, 버그로 걸려. 근데 이 차가 제일 호감 가지 않아? 어, 네모네모 귀엽게. 그러니까 레고차 같아. 아, 있어. 여기 뭐 여긴 약간 캠핑차 느낌 나.
얘는 키 없어? 이게 전시에 여기다가
아니야.
아니 막 여기까지 들어가야.
나무뿐만 아니라 전봇대까지 다.
와. 왜? 근데 왜 이 정도밖에 안 들어가요?
아, 지금 잠겨서 안 돼요. 360도 다 돌아가는데 잠겨있어요.
아니, 지금 앉아있는 곳이 지금 경사가 굉장히 시끄럽기 때문에 공수하고라고 해서 이거를 항상
사나가지고 이게 버티면 일로 와봐.
얼굴 좀 내밀어봐. 얼굴 좀 내밀어봐.
안녕하세요. 이제 그래.
그냥 쭉 갔다가 쭉 가서 돌아 뒤로. 그리고 올라갈 사람 몇 명만 올라가 봐.
세 명만 올라갈게요.
나머지 이렇게 돌아 뒤로 돌아. 나머지 뒤로 돌아. 자, 앞에 줄은 앉아요. 뒤에 줄 쓰고. 좀 붙어봐. 자, 부자 이렇게 쓰고.